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5월 6일 금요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내용이 정말 많습니다. 시장이 좀 많이 하락하고 또 어닝 결과가 많이 발표가 됐거든요. 그런데 제가 좀 몸 컨디션이 갑자기 저하가 돼서요. 오늘 가급적이면 기사를 좀 전반적으로 짧게 짧게 요약하면서 빠르게 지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방송이 사실 금요일 첫 번째 방송이지만 저는 이게 지금 세 번째 녹화거든요. 오늘 저녁에 방송될 저녁 방송 미리 녹화해놨고요. 그리고 주말에 일요일날 미주은 포트폴리오 공개 업데이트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도 한 2시간 전에 녹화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녹화 방송을 지나가는데 좀 체력의 한계가 <laughs> 오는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좀 잠을 설쳐서요. 좀 피곤한 상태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컨디션이 좀 100%가 아닌 상태에서 방송을 진행하기 때문에 듣기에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이 점 감안해서 오늘 방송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5월 6일 보내드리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제 컨디션이 갑자기 이렇게 떨어진 것은 아마도 미국 증시의 폭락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역대급 폭락을 보여줬거든요. S&P 500이 3.56%나 떨어졌고요. 다우존스가 3.12% 떨어지면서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은요, 무려 5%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나스닥이 이렇게 5% 가까이 떨어지는 거는 제가 몇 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러셀 2000 마이너스 4.45%. 그래서 작년, 재작년이죠. 2020년 3월 이후에 이렇게까지 나스닥이 5% 가까이 떨어진 적이 있었나 잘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시장이 이렇게 어떤 지수 가리지 않고 모든 지수가 폭락을 하면서 개별 종목의 그 성적표도 좀 대단한데요. 일단 S&P 500의 성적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P 500이라는 것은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들 중에서 정말 우량한 기업 500개를 대표하는 대표적인 미국의 기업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차트가 S&P 500, 500개의 우량 기업의 성적표입니다. 어제 그야말로 그냥 쇠빨갛게 모두 다 떨어지고 말았는데요. 물론 이제 간혹가다 초록색이 발견되긴 하지만 몇몇 주식에 불과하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정말 큰 폭으로 하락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가령 애플 같은 경우도 좀처럼 보기 힘든 수치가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5.57%나 하락을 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그 무겁다는 마이크로소프트가 4% 이상 폭락을 했고요.
엔비디아는 7.33%, 엔비디아 이외에도 반도체 종목들이 많이 빠졌는데요. 브로드컴이 3.92, 인텔이 4.17%, 퀄컴도 4.97%, AMD는 무려 5.58%나 하강을 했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3.17%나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이동을 해서 인터넷 컨텐츠 그리고 인포메이션을 보면 구글이 지금 4.75%나 하락을 했고요. 그 아래 보시면 메타 플랫폼즈가 6.77%, 매치그룹도 8.35%나 폭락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아마존도 7.56%가 빠졌는데요. 아마존이 이렇게 7.56%나 빠지는 것도 보기 드문 현상이다. 물론 이제 최근에 어닝을 발표하고 10% 이상 떨어진 적이 있지만 이렇게 그냥 시장의 흐름과 함께 7% 이상 하락하는 것은 좀처럼 보기 어려운 일인데 어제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 역시도 8.33% 떨어지면서 주가가 지금 900달러 이하로 형성이 됐다. 따라서 어제 뭐 떨어지지 않은 종목이 없을 정도로 대부분의 우량 주식이 다 전체 다 폭락을 해버렸다. 이렇게 설명이 가능합니다. 자, 미주은 4차 산업혁명 포트폴리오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도요, 굉장히 많이 빠진 종목이 많은데 10% 이상 빠진 것만 좀 보면요. 제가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아이온 Q 같은 경우는 16.93%나 떨어졌습니다. 공매도 리포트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투자 심리가 좀 흔들리는 상황에서 시장이 이렇게 좀 흔들리니까 어쩔 수 없이 많은 투자자들이 빠져나간 것 같고요. 애쉬가 16.83%, 최근 들어서 이제 이커머스를 비롯한 리테일의 하향 추세가 굉장히 두드러집니다. 니오가 15.17%가 빠졌는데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제가 기회가 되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기업들이요, 상장 폐지가 될 가능성이 있는 기업들이 리스트가 좀 불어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니오가 선택이 됐거든요. 자, 그리고 쇼피파이는 14.91%, 넷은 클라우드 플레어죠. 클라우드 플레어가 13.93%, 실버게이트 캐피탈이 13.91, 로블록스도 12.73% 빠졌고요. 코인베이스가 12.2%, 퍼시픽 바이오가 11.93%, 더 트레이드 데스크 11.73, 파이버가 11.61%, 오픈도어도 10.85%나 빠졌습니다. 그 밖에도 뭐 10% 넘게 빠진 종목도 많고요. 9%, 8% 정도는 뭐 부지기수입니다. 어제 성장주들은 대부분 다 폭락을 경험했다. 이렇게 우리가 가정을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빠지면서 빅스 지수가 많이 지금 변화가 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빅스 지수는 31.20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의 빅스 지수 변화를 보시면 최근 들어서 이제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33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고 잠시 29.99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33을 찍었고요. 어제 주식이 좀 많은 폭으로 상승을 했죠. 그러면서 빅스 지수가 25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오늘 다시 30 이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 공포감이 좀 확산되는 그런 추세라는 것을 여기에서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래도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에서는 미국 증시가 이렇게 폭락한 이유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 기사에 나와 있는 이 단어가 주요한 이유가 된 것 같습니다. Fed의 skepticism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좀 믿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Fed가 하는 얘기에 대해서 냉소적인 자세를 지금 시장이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그 얘기가 뭐냐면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어제 오미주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75 basis point를 올리는 일은 없을 거라고 연준 의장이 어제 인터뷰 도중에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커다란 호재가 전해진 거죠. 어떻게 보면 금리 인상이 굉장히 가파르게 일어날 가능성이 있고 50 basis point씩 올릴 것은 누구나 알고 있었지만 혹시나 0.75%씩 올리는 것이 아닌가 불안감이 좀 있었는데 이 부분을 완전히 연준 의장이 해소를 시켜줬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러고도 너희들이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어? 뭐 이런 식의 냉소적인 그런 시선이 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좀 시기적으로 안 좋았던 이유가요. 어제 같은 경우 그 영국의 government bond, 그 국채죠. 영국 국채가 어제 sell-off가 나타났습니다. 그 얘기가 뭐냐면 엄청나게 가격이 떨어지면서 금리가 상승하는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국 쪽에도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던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미국의 10년 국채 금리가 13.5 basis point가 올라가서 지금 3%를 한참 넘어갔습니다. 3.05%까지 올라갔고요. 2년 국채 금리도 만만치 않죠. 자, 수요일 날 14 basis point나 빠졌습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졌었죠. 자, 그런데 다시 10 basis point 0.1%가 올라가면서 2.71까지 다시 상승을 하고 있다. 따라서 채권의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주식은 굉장히 좀 갈팡질팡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 기사에서 하나 더 얘기해주고 있는 점은 뭐냐면요. 여기 나와 있는 기대 인플레이션입니다. 현재 2.8% 정도의 기대 인플레이션이 형성이 돼 있는데 이 수치가 앞으로 3%를 넘을 것인가 넘어가지 않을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ideal하게 2.5% 정도로 떨어지는 것이 가장 좋은데 그렇지 못하더라도 3% 이하로 컨트롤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만약에 이 기대 인플레이션이 3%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아무래도 연준 입장에서도 75 basis point 금리 상승의 방법을 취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뭐 이러한 식으로 지금 이 기사에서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미국 증시가 많이 빠진 이유 중에 jobless report도 한몫을 한 것 같은데요. 자, 이번 기사의 제목을 보시면 jobless claim이라는 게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신 것처럼 매주 목요일 날 미국에서는 새롭게 신규 실업수당을 신청하는 사람들의 건수를 업데이트를 해주잖아요. 그런데 이 수치가 지금 19K가 올라갔다. 지난주에 비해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19,000명이나 올라갔고 결국 이 수치를 총계를 내보니까 지금 20만 명이나 새롭게 실업수당을 신청했다라는 좋지 않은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컨센서스는 178K였습니다. 17만 8천 명 정도를 기대하고 있었던 건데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20만 명이 신청을 한 거고요. 지난주 같은 경우는 181K니까 18만 1000명에 불과했었던 거죠. 그런데 18만 1000명에서 19,000명이 껑충 뛰어오르면서 갑자기 20만 명을 돌파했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아, 경기가 다시 좋아지지 않고 있구나라고 좀 우려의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소식이 전해진 거죠. 자, 이거 말고도 한 가지 악재가 더 겹쳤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Q1 Productivity라는 게 나옵니다. 자, 1분기에 생산성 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7.5%나 떨어졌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좋지 않은 소식이냐면 이렇게 생산성 지수가 7.5%나 떨어진 것은요, 1947년 이후에 가장 커다란 낙폭이라고 합니다. 1947년이면 정말 오래전의 얘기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생산성 지수가 7.5%나 떨어지는 일은 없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컨센서스는 2.5%밖에 떨어지지 않는 거였습니다. 따라서 정말 쇼크가 발생할 수도 있었던 그런 숫자인 거죠. 아, 정말 지금 경기가 이렇게 하락하는 건가? 우리 recession에 들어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우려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표가 발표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하루 동안 주가가 신나게 떨어졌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에서는 너무나 좀 부정적인 뉴스가 많이 있기 때문에 잠시 우리 정신 건강을 위해서 긍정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긍정적인 소식은 뭐냐면요. 오픈도어의 어닝 결과가 나왔는데 그야말로 초대박 어닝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장중에 오픈도어의 주가가 10% 이상 하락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어닝 결과를 발표하고 나서 주가가 15% 이상이나 껑충 뛰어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어닝 결과를 발표한 지 1시간도 되지 않았는데 15%나 올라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좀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오픈도어의 Q1 1분기에 GAAP EPS를 보시면 0.04가 나와서 시장의 전망치를 18센트나 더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러면 단순적으로 우리가 계산을 하면 어떠한 결과가 도출이 되냐면 지금 시장에서는요, 적자를 기대하고 있었죠. 근데 적자도 그냥 적자가 아니고 마이너스 14센트니까 뭐 굉장히 좀 적자는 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흑자가 나온 겁니다. 그것도 이제 non-GAAP도 아니고 GAAP이거든요. 따라서 정식적으로 이번에 흑자에 돌입을 했다라고 우리가 굉장히 좀 축하를 받을 만한 일이 이번에 경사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4센트의 흑자를 만들어냈고요. 자, 매출 같은 경우는 5.2 billion을 만들어내서 작년과 비교했을 때 600% 가까이 성장을 했습니다. 자, 물론 이제 미국의 지금 부동산 시장이 난리잖아요. 너무나 좋은 추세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마크로의 영향으로 인해서 좋은 추세를 나타나게 된 것은 우리가 인정을 하겠죠. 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좋은 실적입니다. 910 밀리언이나 시장의 전망치를 넘어섰고요.
자, 그리고 몇 개의 하우스를 팔았냐면 12,669개나 팔았습니다. 단 3개월 안에 이렇게 파는 거잖아요. 제가 계산 좀 해보죠. 도대체 얼마나 많이 판 건지. 자, 12,669를 나누기 90일로 나눠야겠죠. 3개월이니까. 그럼 하루에 140개씩 판 셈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지금 성장이 가속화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 오픈도어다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수치는요, 작년과 비교했을 때, 작년 1분기랑 비교했을 때 400% 이상 성장한 수치고요. 자, 그리고 이러한 수치는 굉장히 빠르게 그 consumer들이, 우리와 같은 소비자들이 adoption 하는 것을 보여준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전통적인 방법으로 집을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오픈도어 같은 플랫폼을 이용해서 집을 사고 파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다. 따라서 이것이 하나의 추세가 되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반증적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레코드가 나옵니다. 신기록이죠. 어떤 신기록을 세웠냐면 gross profit, 총 수익이 이번에 신기록을 세웠다는 거죠. 535 million, 즉 5억 3,500만 달러라는 엄청난 금액의 총 수익을 만들어냈고요. 이 수치는 1년 전과 비교하면 한 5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왜냐하면 1년 전에는 97 밀리언밖에 되지 않았는데 갑자기 535로 늘어났으니까요. 자, 그리고 adjusted EBITDA 같은 경우는 EBITDA 순이익은 작년엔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플러스, 그것도 플러스 176 밀리언이라는 건강한 순이익을 이번에 EBITDA지만 만들어내게 된 거고요. 자, inventory balance. Inventory balance는 얼마나 많은 집을 지금 소유하고 있는가. 이제 더 팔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인벤토리가 있어야죠. 자, 보시는 것처럼 13,000개가 넘는 집을 보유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13,360개를 이 금액으로 환산해 보면 4.7 billion이나 되는 지금 금액으로 환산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수치는 455% 정도 작년과 비교해서 올라간 거다. 인벤토리도 상당히 잘 지금 계속해서 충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3개월 동안 몇 개의 집을 샀냐면 9,000개가 넘는 집을 새롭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사야 이거를 개보수를 해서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얼마나 많은 하우스를 사들이는가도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수치 역시도 2021년 1분기에 비해서는 151%나 성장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전망치를 봐야겠죠. 2분기의 전망, revenue를 보시면 4.1에서 4.3이 나옵니다. 물론 이제 이번 분기에 5.2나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 수치보다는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과 비교하면 254% 정도 성장한 수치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죠. 자, 그리고 2분기의 EBITDA guidance는 170에서 190 밀리언이고 이 수치는 작년과 대비해서 600%나 성장하는 수치다. 따라서 guidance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수준을 발표를 한 거죠. 자, 이렇게 갑자기 만년 적자 기업이었던 오픈도어가 흑자로 전환을 하고, 그리고 revenue 같은 경우는 600%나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주가가 15% 정도 껑충 뛰어올랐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어닝 결과를 살펴볼 기업은 블록입니다. 구스퀘어죠. 자, 그런데 블록 같은 경우는요, 주가가 어제 장중에 10%가 빠졌는데 어닝을 발표하고 나서 4.37% 정도 반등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실제로 어닝을 살펴보면 그렇게 좋은 결과는 아닙니다. 자, 직접 한번 보시죠. Q1 1분기의 non-GAAP EPS는 0.18을 만들어냈는데요. 시장의 전망치보다는 2센트가 덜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흑자 기업이라는 데는 좀 변함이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의 전망치를 달성하지 못했다는 것은 아쉽죠. 자, 그리고 매출을 보시면 3.96 billion을 만들어냈는데 이 수치는요, 작년의 매출과 비교했을 때 21%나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작년 매출보다 21%나 떨어지는 굉장히 초라한 매출을 달성한 이유는요, 아마도 여러분들 눈치를 채셨겠지만 가상화폐입니다. 비트코인 때문에 작년에 매출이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그 부분에서 많은 차이를 보이면서 21.7%나 매출이 떨어졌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고요. 따라서 시장의 전망치를 달성하지 못했겠죠. 180 million이나 떨어지는 숫자를 보였고요. 따라서 어닝도 미스, 그리고 매출도 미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은 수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폭락하지 않은 이유는 워낙 좀 많이 떨어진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transaction based revenue를 보시면, 따라서 transaction이라는 것은 이제 수수료를 받는 걸 얘기하잖아요. 1.23 billion 정도를 만들어내서 작년과 대비했을 때 28%가 성장을 했고요. Subscription 같은 경우는 subscription은 이제 구독이죠. 구독 아니면 서비스를 기반으로 하는 매출은 960 million을 만들어내서 약간 떨어지긴 합니다. 하지만 성장률이 굉장히 좋죠. 72% 정도 작년에 비해서 올라갔다. 따라서 이렇게 구독 모델, 서비스 모델은요, 계속해서 반복 매출이잖아요. 따라 이런 부분이 성장률이 가속화된다는 것은 굉장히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2022년 1분기에 캐시앱, 지금 블록이라는 기업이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 중에서 가장 잘 나가는 그 분야가 바로 캐시앱이거든요. 캐시앱이 2.46 billion을 만들어냈습니다. 전체 매출이 3.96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비중을 지금 캐시앱이 담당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624 million의 gross profit을 캐시앱에서 담당을 해주고 있다. 따라서 이제 스퀘어 같은 경우는요, 캐시앱 말고도 스퀘어가 있고, 스퀘어는 이제 상인들한테 POS를 제공해주는 결제 시스템이죠. 자, 이거 말고 새롭게 애프터페이라는 기업도 인수를 했잖아요. 그래서 애프터페이 그리고 스퀘어가 이렇게 삼박자가 좀 시너지를 내면서 으쌰으쌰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매출이 좀 급상승해야만 다시 주가가 예전의 수준으로 회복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자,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들어서 주가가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좀 초라한 성적표를 발표했는데도 불구하고 1% 정도 주가는 오히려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함께 읽어볼 어닝 결과는 쇼피파이에서 나왔습니다. 쇼피파이도요, 최근에 이제 이커머스 기업들이 대부분 그런 것처럼 굉장히 초라한 성적표를 발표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된 건지 한번 살펴보시죠. 자, Q1 non-GAAP EPS가 0.20이 나왔는데요. 이 수치는 시장의 전망치보다 무려 45센트가 덜 나왔습니다. 따라서 굉장히 좋지 않은 순이익이 나온 거죠. 자, 매출 같은 경우는 1.2 billion. 이 수치는 작년과 대비했을 때 21% 정도 성장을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쇼피파이라는 이름을 생각해 볼 때 21%의 성장률은 굉장히 좀 저조한 그런 성장세가 아닐 수 없죠. 그리고 시장의 전망치보다도 40 million이 모자랍니다. 자, monthly recurring revenue, 즉 반복 매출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반복 매출 굉장히 중요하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스퀘어에서. 자, 17% 정도 성장을 했다. 따라서 전체 매출의 성장보다 이 반복 매출의 성장이 약간 떨어지잖아요. 이 부분은 그렇게 좋은 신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Gross merchandise volume. Gross merchandise volume은요, 이제 이커머스 상에서 거래되고 있는, 판매되고 있는 전체 판매 금액을 얘기하잖아요. 43.2 billion 정도가 지금 거래가 된 거고요. 이 수치는 2021년 1분기랑 비교했을 때 16% 정도 성장을 한 겁니다. 따라서 revenue의 성장보다도 오히려 좀 떨어지죠. 자, 그런데도 이제 revenue가 20% 이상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gross payment volume이 좋았기 때문인데요. Gross payment volume은 뭐냐면 전체 결제 금액입니다. 제가 예전에 몇 번에 걸쳐서 말씀드린 것처럼 쇼피파이는 이제 단순히 이커머스 기업이 아니라 핀테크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따라서 이 핀테크 서비스에서도 많은 매출이 증가되고 있는데 22 billion 정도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전체 거래 금액이 43인데 지금 결제 금액이 22 billion이기 때문에 많이 성장을 한 거죠. 자, 그리고 22 billion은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1년 전에 그 금액과 비교했을 때 46% 정도 성장을 한 거다. 굉장히 좀 좋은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022년 전체 1년의 revenue growth 성장률은요, 아무래도 하프에는 1월부터 6월을 이제 퍼스트 하프라고 부르거든요. 전반기에는 좀 낮아질 것이다. 성장이 둔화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2022년 4분기 10월, 11월, 12월 이렇게 마지막 분기에 아마 굉장히 좋은 성장을 다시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 경영진에서 발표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어닝도 달성하지 못하고 그리고 매출도 시장의 전망치를 달성하지 못하면서 굉장히 좀 좋지 않은 성적표를 제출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쇼피파이 역시 최근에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어닝 발표 이후에 주가가 올라가다가 지금 <laughs> 0.26% 정도 조금 떨어졌습니다. 폭락하지 않은 이유가 너무나 많이 떨어졌기 때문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서 미주은 시청하고 계신데 여러분들 투자에 작은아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컨텐츠가 분량 관계로 1부와 2부로 나누어서 방송이 되거든요. 저녁 시간에 방송될 2부 영상도 꼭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